A thirsty deer, 갈증이 난 사슴이, 목이 마른 사슴이 came to a spring, 샘가로 왔습니다. 샘물로 온 거죠. And, 그리고 after drinking some water, 물을 좀 마시고 나서는 he saw his reflection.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말이에요. Reflection은 그 샘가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를 본 거예요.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 in the water, 물속에서. He was proud of, 그는 무엇에 대해서 뿌듯함을 느꼈다. 아주 자부심을 느낀 거예요. 자, 그것에 뿌듯함을 느꼈다. 어떤 것에? His great and beautiful antlers. 자신의 너무나 멋지고 위대하고 and beautiful, 아름다운 antlers는 뿔이에요. 그 뿔을 보고 너무너무 뿌듯해했다. But, 하지만 didn't like, 마음에 안 들었다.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His skinny, weak looking legs. Skinny는 가느다랗고 그리고 weak는 약해 빠진, 그래 보이는이죠. Skinny하고 weak looking 해 보이는 자신의 다리는 참 마음에 안 들었다. 아이고, 이놈의 다리는 뭘까? While he was thinking, 그가 생각을 하고 있는 동안에 a lion, 사자가 appeared from behind, 뒤에서 나타났다. 어흥 하고 나타난 거예요. And 그리고 started chasing him, 그리고 그를 쫓기 시작했다. 사슴을 쫓기 시작했다. 이런 말이죠. The deer, 그 사슴은 ran and quickly got ahead of it. Ran, 달렸다. 그리고 quickly, 재빨리 got ahead of it. 그 사슴을 따돌렸다 이런 말이에요. 빨리 달려서 사슴을 따돌렸다. For, 왜냐하면, 끊고요. 왜냐하면 the deer's strength, 이 사슴의 강점은 is in his legs. 다리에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다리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빨리 달려갈 수 있었던 거죠. While, 반면에 the lion's is, the lions는 바로 lion's strength를 말하는 거예요. 사자의 강점, 사자의 장점은 뭐냐면 is in his courageous heart. 그의 용감한 심장에 있기 때문이다. When은 뭐뭐 했을 때죠. When he ran, 그가 달릴 때, 그가 달렸을 때 in the clear open land, 탁 트인 광활한 그런 땅에서 달렸을 때는 the deer was safely, 그 사슴은 안전하게 있었어요. The deer was safely 하게 안전하게 in front of the lion. 사자 앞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자보다 훨씬 빨리 달려나갔다라는 얘기인데 but 하지만 when he reached, 하지만 그가 그 사슴이 숲에 다다랐을 때죠. When he reached the woods, 사슴이 숲에 다다랐을 때는 his antlers, 그의 뿔이 got caught in, 걸렸다. 뿔이 걸린 거죠. 어디에? The tree branches, 나무의 가지, 그러니까 나뭇가지에 걸린 거예요. 더 이상 갈 수가 없겠네요. So, 그래서 he couldn't run any further. 그는 더 이상 빨리 앞으로 달릴 수가 없었다.
He was caught, 잡혔네요. By the lion. 누구에 의해서죠. 누구한테 잡힌 거죠? He was caught by the lion. 사슴, 그는 사자에게 잡혔다. And, 그리고 as he was about to be killed, 막 잡아먹히려고 했을 때, be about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려고 했을 때거든요. 그래서 사자가 막 잡아먹히려고 했을 때 he thought, 그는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어요? Wow, 이런. My legs, 내 다리, 내 다리가 어떤데요? Which I feared would fail me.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염려했었던, 나를 실망시키고 야, 진짜 내 몸 중에 빼놓을 게 없는데 다리가 나를 실망시키네라고 했었던 그 다리가 kept me alive. 나를 살렸구나. But 하지만 the antlers, 뿔이 어떤 뿔이냐면 that I was so confident about. 내가 그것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확신 있고 자신에 찼고 자랑스럽고 그랬었던 내 뿔은 are destroying me. 나를 망가뜨리는구나. 이렇게 해서 내가 내 뿔 때문에 죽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 This happens a lot. 이런 일은 많이 일어난다. When we are in danger. 우리가 위험에 처해 있을 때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The friends we were doubtful of. 우리가 긴가민가하고 저 친구를 내가 믿어도 되나 이렇게 의심했었던 그런 친구들은 end up saving us. End up ing. 결국은 뭐뭐 한다. 결국은 우리를 도움을 준다라는 거죠. 결국은 우리를 도와준다, 구한다. 그런데 while은 반면에 those we put trust in 까지죠. 어떤 친구들이냐면 우리가 신뢰를 주었던, 정말 믿었던 그런 친구들은 betray us, 우리를 배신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